강남.
어. 오, 맛있겠다. 아, 강남에 저러고 왔어?
박준형 선배님이 형광색을 이제 좋아하시는구나.
준영이야?
어, 영자 신문을 보세요.
최양락 선배님 따라 하시는 거예요, 혹시?
어, 아니야, 아침
아니야, 아니야. 샴페인.
일명 모샴이라고 부르죠. 모닝 샴페인.
아. 어? 잠깐만.
어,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어,
아. 잠깐, 입만 봐도 알겠어, 입만 봐도.
김영철 선배님.
진짜 완벽한 아침이에요. 뉴욕 타임스와 egg Benedict and with champagne. 자, 그러면 오!
Egg Benedict.
맛있겠다.
Egg Benedict 되게 좋아하시죠.
근데 혼자 저렇게 샴페인 마시면서 <laughs> 저런 거 잘 안 먹지 않아?
와, 완벽한 아침이야.
오빠! <laughs> 오빠! <laughs>
Welcome. Good morning. How are you?
I'm fine.
Hi. Hi. 어서 와. 샴페인과 egg Benedict는 처음이지?
<laughs>
Have a seat, please.
아니, 나만 올라고 그랬거든.
어.
오빠랑 이게 우리가 그 수다수다 하려고 했잖아.
그치.
굳이 따라온 거야?
아이, 나 왠지 같이 올 것 같더라고. 음.
거길 뭐하러 따라가니?
요즘 세트 아니야, 세트.
진짜 못났다 못났어. 아유.
절대로 감시하러 나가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영철이 또 사랑하는 후배고 그러니까 그냥 살짝 따라 나가 봤다. 예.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같이 가자 그러지 않았네요. <laughs> 그걸 뭐 그냥 뭐 자연스럽게 따라갔는데 그래서 그랬나?
아, 묘하게 못나 보이는데?
되게 신경.
아니, 근데 아 진짜 아무튼
왜?
아니, 나 이렇게 혼자 와서 오빠랑 얘기도 하고 즐겁게 우리가 이게 토크도 하고 이랬어야 되는데.
그래, 그래. 온 거니까 어쩔 수 없지. 그러면
그러면 좀 테이블을 좀 따로 앉으면 안 될까? 오빠랑 나랑 여기 앉고 준영이 오빠 저 밖에 테이블 앉고 다시 커피 먹으러 가도 되잖아.
테이블 따로? 아니야, 그러면 한번 한번 봐봐봐. 그냥 관전 포인트로 우리 어떻게 재밌게.
아니야, 나 이거 있을게. 아니 뭐 놀아. 같이 동기끼리. 야, 지금 동기 모임 하는데 내가 왜 방해를 해? 내가 이렇게 주책 맞은 선배야. 그냥 놀아.
동기 모임 아니야. 남사친 모임 만나면.
음.
남사친.
어.
<laughs> 방송 너무 재밌었지?
어. 집에서 그럼 둘이 같이 아는 형님을 봤어?
온 가족이 봤지.
어, 다 같이 온 가족 다 같이 봤지.
맞지?
내가 오랜만에 오빠랑의 케미를 방송에서 느꼈거든.
아, 느꼈지.
어.
지혜한테 직접 들은 얘기야.
근데 결혼 약속은 했었어.
영철이랑?
어.
지, 진짜로?
술 먹고 같이 이제 택시를 탔어.
어.
근데 갑자기 이렇게 휘번덕거리면서 지혜야 <laughs> 뽀뽀할래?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
어, 어, 어. 그래서 저렇게 소리를 지르고 그랬구나.
어. 이날 방송 시청률 두 배 거의.
어.
사실 나는 지혜를 보고 내가 감탄한 게 그 두 개 에피소드가 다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일, 이 분짜리 에피소드잖아. 근데 십오 분으로 만들어주는 거 봤어?
아.
감정 교차, 강심장 가서 못했던 그 에피소드가 쫙 해가지고
깔고 앞에 깔고.
아, 지혜 잘하더라 진짜.
그게 뭐라고.
아, 그래서, 네가
그래서, 그래서 어저께 그거 보자마자 나한테 자기 응?
미안한데 나한테 그렇게 설명하려고 할 필요 없어. 그렇게 설명하려고 할 필요 없어. 왜, 왜, 왜 나한테 그렇게 해명하려고 하지?
마치 지혜야.
너 얼굴 빨개져가지고 그렇게 해명하려.
되게
니네 그거 더 이상해.
개그맨들인데.
야, 나 그냥 웃음으로 넘기려. 야, 너 왜 이렇게 얼굴 빨개지는 거야?
형이 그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야, 이것들이 진짜 보니까. 야, 니네 진짜 뭐 있었던 거 아니야? 어?
그런 식이면 당신도 김다래 불러.
어? 뭐야? 우비 삼남매.
당신도 김다래 불러.
다래가 형 좋아했었지.
그 둘이 썸씩 있었잖아.
아유.
썸을 넘었겠지. 몰라, 나는 못 들었어.
다래가 선배님 뽀뽀할래 있었어 없었어?
<laughs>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
처럼 그러면.
내 거야! 내 거야!
야, 없다. 근데 왜 이래 진짜 진짜.
진짜 없었어?
어? 야, 여기는 지금 저기 다 아줌마고 다 근데 거긴 아가씨야.
어.
거기 지금 앞에 그러면 어떡하려고.
여기는 총각 아니야?
나도 나도 총각이야.
아, 맞아, 너 총각이지.
여기도 아직 결혼 안 했어.
야, 나 처음에는 내가 미안해 버렸잖아.
어,
어, 했냐고.
했으면 그 얘기를 못했지.
안 하고 까였다고. 그리고 잠깐만. 형 사귀기 전이었다고.
그렇지. 아유. 아니 오빠 그래서 내가 오빠 선물 그냥 온 게 그래가지고.
아, 나 뭐 안 사왔어.
아이 뭘 왜 나도 사온 거 아니야. 집에서 갖고 온 거야 그냥. 일단 요거는 이거 우리 요즘에 이런 거 유행이잖아.
어?
그, 근데 오빠 좀 too much야. 너무 형광 형광 형광이 너무. 근데 이거 구, 구 오빠 명품 좋아하잖아.
음. 구, 진짜야?
지 스타일?
스타일.
아, 스타일.
어때?
이걸 어떻게 달아?
커플 어, 그렇게 해서 반 접어서.
어, 커플템을?
커플템.
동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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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만나.
나 괜찮아. 왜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커플인데 괜찮으시겠어요?
오, 너무 예뻐! 오빠 모자랑 연결이야. 너무 예뻐 지금. 축구 그거랑 딱 응.
남편은 없는데.
당신 이런 거 안 좋아하더라고.
걸구적거린다고.
안 좋아한대.
서운하시겠는데.
자, 내가 또 준비했어.
또 뭐?
이거 오픈해봐. 호주 거거든?
어.
저기 이것도 외 미제야.
선진국 좋아하잖아.
그래서 여기 이제 나머지는 저거야.
이거는 하고.
어, 이거는 화장품들. 오빠 좋아하는 그것도 화장품이야.
맞지? 이건 뭔데? 아, 이거 화장품.
어, 골드 에센스 같은 거.
너 나한테 이런 거 써보라고 얘기도 안 해보고.
아니야, 이 오빠는 그냥 바디로션 얼굴까지 발라. <laughs> 그 동기가 그 어려울 때 함께하고 신인 때 함께했던 게 진짜 무시.
동기의 힘이 있어, 그지? 형, 우리는 우리 아침 열 시에 만나지 않았어?
맞아.
열 시에 만나서 그냥 밤 이렇게 두 끼를 먹었어.
어.
형, 두 끼를 먹었어.
거의 신혼 같았어. 신혼 같았어.
어.
그래가지고 그냥 택시 안에서 우리 뽀뽀 한번 할래 그랬구나.
할 걸 그랬어. 할 걸 그랬어. 아니, 하고 이런 얘기를 들으면 억울하진 않지.
그럼 지혜가 첫 사랑이야?
어?
<laughs> 몇 번째? 지혜도 세 번째야, 네 번째야?
나 세 번째 결혼해. 나 좀 연애 더 하고 결혼할 걸.
그랬으면 나였는데?
어? 그래서 오빠랑도 연애 계속 연애. 아니, 지금도 늦지 않았어. 내가 일 호 되고 오빠랑 십팔 호 하면 돼.
응.
지금 십칠 호까지 있거든?
십칠 호가 있으니까.
십칠 호가 도현이야.
어.
어.
아직 도현이 예, 예정자야.
그 예정자야.
그리고 십팔 호를 어.
십팔 호가 되는 거지.
그럼 내가 도현이를 만나면 나도 십 호가 되는 거야?
십칠 호가 되는 거야.
날 만날 거면 십팔 호야. 너무 덮지 마, 마음을.
아니, 경철하고 네가 결정하면 되겠네. 너 십칠 호로 오고 싶어? 십팔 호로 오고 싶어?
하지만 아직 결혼에 대한 건 초보야.
초보지.
하지만 같은 조건으로 결혼을 해봤기 때문에 뭔가
어. 일단 아이가 두 아이가 있어.
어, 그렇지.
아이가 다 컸어.
여유가 있고, 여유가 있고. 그리고 원래 결혼 생활이라는 게 행복할 수는 없거든.
응.
거기에 위기가 오거든. 근데 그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는 노하우가 있어.
위기 선배가 있지.
<laughs> 그렇지.
그리고 집이 있지 않나요?
어, 재력 제명입니다.
집도 있고 애도 둘이나 있어.
<laughs> 갑자기 하셨다고.
그래.
저도 지금 오늘 분위기로는 십팔 호가 좀 이런 추세라면.
어, 그럼.
아이고.
이제 십칠 호보다는.
아이고.
그럼.
아, 또 지혜가 어필하니까 왜 이렇게 웃기지?
왜 어필하는 거야?
그러니까 갑자기 나 왜 어필하지?
아니, 여보. 왜 어필하는 거야?
그러면 일단 나와가지고 너 오빠 오- 오랜만에 동기에 만났는데 우리 또 사진 하나 찍어서 에스엔에스 하나 또 올려야지.
어, 당연하지.
응. 사진 찍고 밥 제대로 먹으러 가자.
어, 그래, 가자. 그래, 그래.
워낙 어, 패션도 좋아하고 지식을 갈구하는 <laughs> 포인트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오빠가 늘 또 걷는 그 트레킹하는 데가 있어요. 저 동산공원. 와, 이 공원 너무 좋다.
저기가 좀 사람이 없고 한적하네.
어. 오빠 여기 맨날 일로 이렇게 산책 오고 조깅하러 오는 데가 여기야?
난 여기 매일 뛰잖아 거의.
그 에스엔에스 맨날 뛰는 데가 여기야? 정말
자기 관리 진짜 철저하시다.
네.
저렇게.
오빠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아니지. 우리 좀 찍어줘.
어.
뭐야?
도발.
그러니까 오늘 오늘 십사 기 동기에 그냥 이제
그냥, 일단 뒷모습 뒷모습 저쪽에서부터 여보 찍어줘.
사진 사러 간다.
아, 근데 점점 조금씩 불쌍해.
이렇게.
하나, 뒤돌아 이제 봐. 뒤돌아 봐.
셋.
뒤돌아봐 자연스럽게. 아 여보 옆에 이렇게 사람 나오게 찍으면 안 되잖아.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내가 찍어줄게. 자, 뒤 돈다. 뒤 자연스럽게. 뒤 돌아. 아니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내가 오빠 에스엔에스에 완전 베스트 올려줄게. 그냥 자연스럽게 걸어. 이거랑 상관없이 걸어. 어, 좋아.
재밌어?
이 오빠가 뭔가 이렇게 이런 걸 하지 말고.
다 찍었어 사진? 다 찍었어 사진? 어?
형 재미없어? 재미없으면 들어가.
어, 아니야 재밌어.
그늘 있는 데서 좀 쉬어 그러면.
우리는 괜찮은데?
그래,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그래, 일단 찍고 있어 그럼.
와 이제 이걸 올리자.
그러니까 공원에 왔으면 그냥 좋은 공기 마시고 이렇게.
아유, 아유 불쌍해라.
어, 어떻게 저렇게 됐지?
관종과 관종이 만나서 슈퍼 관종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시작.
왜냐면 에스엔에스 잘 안 하면 저거 이해 못 하거든요.
맞아요.
어? 어.
가면서 뒤돌아봐 자연스럽게. 그렇지, 그렇지.
말도
앞으로 가. 다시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다시.
어, 서로가 저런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
저런 거 좋아하거든.
네, 진짜 즐기고.
알았어.
네, 거의 프레타포르테 수준이었어.
프레타포르테래. 저렇게 자기가 강해.
야, 니네 근데 무슨 사진을 이렇게 많이 찍냐?
거꾸로 들잖아. 그럼 자연스럽게 다리가 길어져. 근데 오빠는 여태까지 에스엔에스가 계속 밑에서 일부러 이렇게 길게 찍으니까 사람이 이렇게 해서 나와 버리잖아.
따로 노시네. 거꾸리 하시네. 거꾸리를 하셔.
어, 스톱.
제대로 보고 싶지 않으신지.
야, 가자.
건강한 시간이 있었네.
삐딱하게 보는 거야.
가자.
순환 중이시네.
듣지도 않는다.
야. 여보, 나 배고픈 거 같아.
어?
같이 우리 밥 먹으러 갈까? 저 단골집이 있는데 이탈리안 가정식이야.
어.
아, 쟤는 주로 그냥
역시 외국
너무 좋지. 나 먹은 적 한 번도 없어.
그래서 자기애가
분위기, 분위기 따지는
장소도 너무 좋아.
이번에 또 이태리 스타일이야?
오빠가 밥 사준대, 점심.
어, 형, 나 단골집 있는데 가정식이야.
걸어서 먹는 거로 다 날린다는 얘기가
어, 앉아, 앉아.
어, 가정식인데.
앉아, 앉아. 아, 잠깐만, 앉아봐.
가정식이야.
왜?
어. 얘기 뭐라고?
괜찮겠어? 뾰족한데 괜찮겠어? 귀여우시다.
그러니까. 우리 알잖아. 오래 있는 거. 한, 한 두 시간 얘기하고 갈 건데 괜찮겠어?
약간 귀여운 질투?
어, 그럼, 그럼.
어.
당신도 먹고 갈래? 느끼한.
가자, 빨리.
그래, 지금 배고플 때 됐어.
아, 너무 좋다, 오빠.
여기 딱 근처야. 걸어가면 돼. 다 근처야.
아니, 싱글남의 이런 화려한.
야, 그 너가.
알아 싱글남, 알아 싱글남.
쟤만 신났어, 영철이.
미선 선배님 표정. 미선 선배님 표정.
원래 평소 텐션이야.
텐션이 너무 좋으셔.
여기가 이름에서 약간 좀 느껴지지?
이런 게 너무 좋아요.
여기가 이탈리안
too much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이런 정보가 많은 거.
Believe in something better.
야, 이거 뭐야?
내가 보기엔 이태리 가정에 살아본 적은 없지만 <laughs> 그냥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아는 것 같아.
아,
근데 여기는요 그런 가정식을 떠나서 그냥 너무 맛있어요.
이게 이게 약간 싱글 라이프의
맛있을 것 같아요.
나는 월화수목금토 사람들하고 주로 어울리거든.
어떤 매력인가?
어. 일요일 날 혼자 유일하게 와서 밥을 먹는 게 내 인생의 낙이야. 그러면 두 사람의 인생의 낙은 뭐야?
우리 낙 우리 낙은 난 잠자는 거.
잠 많이 자지. 지혜 잠이 한 아홉 시간, 열 시간씩 자지.
많이 자.
그거 어떻게 알아?
신생아처럼 자.
어? 그, 그러게 네가 많이 자는 거.
진짜 생각해보니까 너 어떻게 알아? 잠만.
잠 많은 거 어떻게 알아?
네가 알면 안 되는 부분 아닐까?
그건 되게 남편만 알 수 있는 포인트인데.
아 그게 아니라 생활이 똑같으니까. 야 지혜 너 어디에? 우리 늦으면 난리 나니까. 지혜 어디에? 오빠 나 늦잠 잤어.
아니 그리고 그때는 동기네 집 가가지고 막 잤었어.
빨리 갈게.
영철아, 그 동기네 집에서 잤다고?
아니 한 방에서 같이 잔 게 아니라 막 거실에서 자고 방에서 자고 막 이러면서 밤새 막 아이디어 하고 그랬었어.
예, 최희선이 지네 동기 거기서 자고 둘이 싸웠을 때 풀어가는 과정 보면서
응, 응, 응.
어.
난 유머 코드가 너무 중요하다는 걸 확실히 한번
아,
진짜
느꼈어.
제일 중요해. 맞아.
그렇게 보면 개그맨 개그우먼이 좋지.
좋아.
근데 날 좋아하는 개그우먼이 없잖아.
아니 근데 오빠가 지금 나이가 그래도 오빠가 지금 이제 몇 살이야? 사십 대.
forty-seven years old? 나는 외롭지가 않아.
어머, 외롭지 않아.
그러면 결혼해.
그럼
어, 근데 저게 진짜라는 게
그럼 결혼해도
어.
너무
어,
그러면 되게 잘 살아.
정말 외로워하지 않아.
근데 만약 외로워서 결혼하잖아? 그 외로움은 절대 배우자가 채워줄 수 없어.
그래, 약간 안 돼.
그래서 싸움이 돼.
응.
근데 오빠처럼 지금 외롭지가 않고 너무 완벽하잖아. 그러면 그런 외롭지 않고 완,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만나잖아? 너무 행복한 거야.
그치 그치. 그런 것들이 너무 좋아.
그럼 너는 여태까지 결혼까지도 생각했었던 적이 있어?
결혼 생각했던 적은 어, 칠 년 전.
아, 있었네.
근데 오빠 그거는 있지.
한번.
근데 그때 그게 잘 안 되면서 에이 그러면서 그냥 편하게.
아, 그때 그게 기사화가 됐어. 만나보는 게.
어.
그분이 너무 부담스러워 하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회사에 알게 될 거 아니야.
어.
너야? 이렇게 되니까.
어.
그래서 그때 그게 막 일이 좀 커지면서 안 좋게 이렇게 됐어.
그러면서 이제 헤어지게 됐는데. 안 좋게 헤어지면서 여태까지 시간이 그냥 흘러온 거야.
그리고 형 마흔이 넘으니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
어.
어, 오빠 연예인 부담스럽대 갑자기.
어.
그럼 난 알지 연예인 부담스럽다는 게 어.
무슨 얘기인지 알지?
어.
만날 생각도 있네 있기는.
어, 어.
됐어. 그래 없는 게 아니야.
그치 그치.
그러면 너 영철아 개그우먼이랑 진지하게 만나볼 생각을 했던 건 지혜 말고는 없어?
박미선 누나.
어 그러면 박미선 선배님 일 호로 만들고 자기가 한 십 호 되려고 했었네.
너 미선이 누나를 좋아해.
아니 근데 미선이 누나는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미술관을 둘이 간 적이 있었어. 둘이 애들 같이 있었어. 근데 애 둘 보고 근데 누나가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나도 행복했었어.
우리 애들 데리고 같이
그러면 너가 봉호 형 대신 미선이 누나랑 데이트를 해준 거야.
그 포인트 뭔지 알 것 같아.
그게 칠 년 전인가?
오.
미선이가 미술을 되게 좋아해. 그래서 같이 이제 그 전시를 보러 갔어.
티엠아이.
어, 근데 미선이 누나 보통 너무 미술, 음악, 전시 이런 거.
아니, 합성을 해도 어떻게
응.
근데 갑자기 누나가 그때 딱 그러더라고.
아, 정말 십 년만 젊었으면 내가 영철이를 만나는 건데. 그래가지고 나도 누나 내가 데뷔가 좀 빨랐거나 좀 나이가 더 많았거나 그래서 나도 누나 같은 스타일을 그치 우리 너무 잘 맞지? <laughs> 하지만 현실은 아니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누나 특유에 있잖아.
어, 그러면 후보가 다시 좀 한 명 더 생겼네. 자, 싱글의 장도연.
근데 난- 어.
<laughs> 저 자가 있는 김지혜.
어.
그다음에 저기 미술사랑 저 코드 맞는 박미선.
어.
아유, 근데 영철이가 보니까 갈 때거나 갈 때.
누구냐 누구냐 이거 다 빼고 세 명 있다.
사랑이 많으시네.
그러면 이 중에 누구야?
일단 세 명 중에
어.
장도연.
어.
오.
기쁘다.
장도연.
뭐야? 기쁘다. 그래도.
장도연.
뭐라고?
아, 장도연 너무 부담스럽잖아. 박미선이라고 해야지.
아니 왜냐면 아, 다, 두 분은 다, 두 분은 다 결혼했잖아.
너무 리얼로 얘기해, 이 오빠는. 아니, 그런 거 다 빼고.
내가 잘 알지 몰라도 도현이 지금 우리 스튜디오에서 리모컨 들고 이렇게 삑 하고 끄고.
아예 아니에요.
어, 픽하고 안 끊는.
아니에요. 코드를 뽑아야죠. <laughs> 두꺼비 집을 내리고.